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립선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신유섭입니다. 지금 저는 이제 휴가를 와 있는 상태에서 지금 베트남 호치민시에 와 있는데요. 시차가 2시간 정도 여기가 늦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지금 7시 20분일 텐데 여기 현지 시간은 이제 새벽 5시 20분이고 지금 밖에 보면 아직 조금 해가 안 떠 있는 상태이고 제 방은 컨디션이 좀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네, 노마드뷰님 안녕하세요. 아침 잠도 없으시네요. 어쨌든 제가 사실 해외 주식을 이제 시작한 지 5년째인데 처음으로 투자했던 주식 중에 하나가 테슬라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해외 주식 열풍이 불면서 누구나 다 테슬라를 한 주씩 사던 때인데요. 근데 이제 사실 주식 투자 초기에는 사실 저도 이제 나이에 비해서는 늦게 주식을 시작했었는데 그때 저점에서 산 게 아니라 사람들이 누구나 다 테슬라, 테슬라 주식 사야 된다 할 때 샀기 때문에 분할 전에 900불대에 샀었어요, 처음에. 근데 사고 나서 조금 버티다가 그게 400불까지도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심적으로 조금 많이 힘들었던 주식 중에 하나였는데 근데 결국 수익을 나중에 줬고 제 이제 주식 포트폴리오 중에 저한테 가장 큰 수익을 준 회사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테슬라라는 차에 관심이 있어서 테슬라 차량을 제가 22년도에 인도를 했어요. 샀어요. 근데 제가 또 차를 사면 같은 모델 중에서도 꼭 돈을 더 주고 이렇게 상위 버전을 사는 나쁜 버릇이 있거든요. 제가 BMW 3 시리즈를 10년 전에 샀었고 최근에 사고로 이제 폐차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다 320D를 사던 시절인데 거기에 1,000만 원을 더 주고 328i라는 차를 샀었고 그 당시에 전주에서 두 대밖에 없다고 하더라고, 딜러가.
이처럼 저는 조금 남들과는 좀 다른 차를 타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테슬라 Y 모델도 22년도에 이제 구매를 했었는데 21년도 겨울에 원래 그 모델 Y 제 퍼포먼스인데 그 차가 1억 500에 팔았었어요, 처음에. 근데 갑자기 12월에 바겐세일 한다고 하면서 9천만 원에 판대요. 그래서 제가 계약을 했는데 그 계약 후에 제가 그 한 달 정도 이렇게 돈을 굴리려고 테슬라 주식을 샀다가 주식이 그때 폭락해서 그 잔금이 없어서 테슬라 모델 Y를 그때 취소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그 다음에 3월쯤에 이게 8천까지 떨어진 거예요, 모델 Y 퍼포먼스가. 근데 이제 테슬라 주식은 조금 주가가 회복해서 다시 주식을 팔고 22년도 3월쯤에 제가 모델 Y 퍼포먼스를 8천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최근까지 이제 제가 테슬라 그 주식을 매달 조금씩, 아니 매년 조금씩 팔면서 수익을 현재까지는 제가 6천만 원 정도 실현을 했었고, 현재 제가 주식 투자하는 방법은 만약에 그 회사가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100% 수익을 주면 그 중에 반절만 평생 가져가자는 그런 좀 신념이 있어서 테슬라 주식 100주만 지금 보유 중인데 현재 그 수익이 또 3천만 원 이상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테슬라 주식으로는 한 9천만 원 정도 수익을 거둔 셈이어서 사실 테슬라 차량을 무료로 산 셈이고, 그 후에 이제 충전하는 전기나 타이어 유지비도 사실은 테슬라에서 제공받고 있는 셈인데요. 오늘 보니까 테슬라 주가가 전고점을 뚫었더라고요. 그래서 테슬라 이제 투자자들도 많으실 텐데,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테슬라 투자하다가 조금 올라서 좀 팔아서 제가 아시는 분들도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팔아서 지금 배가 많이 아프신 분도 있는데, 제 친구분들 중에 <laughs> 어쨌든 저는 조금 장기, 100주만 장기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테슬라가 주가가 오르든 말든 사실 관심은 별로 없는데, 또 이제 역사적인 날이잖아요. 테슬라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소재로 한번 라이브 방송했고, 제가 또 모델 Y 퍼포먼스를 이제 차량을 유지하면서 느꼈던 점인데, 사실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 노마드뷰님은 또 운전을 엄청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자칭 전주에서 그 유명한 F1 선수 별칭을 갖고 있는데, 노마드 뷰님께서는 사실은 이런 분들한테는 테슬라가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면 저도 사실 최근에 테슬라 Y를 이제 4년째 몰고 있는데 조금 예전이 그리워지고 있어요. BMW 3 시리즈를 몰았던 그 추억과, 왜냐면 그 BMW 그 가솔린 엔진의 맛은 정말 맛있잖아요. 이렇게 밟으면 마치 오토바이 톱니바퀴처럼 그 느낌이 있는데, 테슬라는 사실 변속의 느낌이 없어서 조금 운전하는 재미가 떨어지고, 제가 또 자칭 어렸을 때는 스포츠카를 좀 몰았던 학생이었거든요. 학생 때 제가 그 현대 투스카니를 몰고 다녔었기 때문에 사실 그 학생 때 투스카니를 몰고 다닌다는 것은 지금 현재 제가 뭐 포르쉐 911을 만약 모는 거랑 비슷한 상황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칭 정말 저도 운전에 대한 진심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테슬라 Y 퍼포먼스, 물론 가속도는 엄청 좋거든요. 제가 처음 샀을 때 사람들을 조금 놀래키려고 꼭 조수석에 세우고 악셀을 팍 밟으면 그게 100km까지 되는데 3.7초밖에 안 걸려요, 제 차가. 근데 그 가솔린 엔진이나 디젤 엔진은 또 속도가 올라가는 느낌을 이렇게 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타임머신처럼 속도만 딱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변속 없이. 그러니까 더 무섭죠, 사실 처음 타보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람들 놀래키고 싶으면, 예, 김동준님 안녕하세요. 옆에 태우고 한번 악셀을 밟아줘요. 근데 이제 그것도 한두 번이고, 저도 이제 멀미나서 사실 그 악셀을 잘 안 밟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4년간 테슬라 Y를 타다 보니까 자꾸 예전에 그 토크와 그 변속 그 느낌을 되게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다른 차량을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주변에서도 이제 최근에는 테슬라 사는 거에 대해서 조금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테슬라를 타고 있다는 걸 아시니까 제 지인들이 이제 차량 바꿀 때가 되신 분들이 테슬라를 사는 게 어떻겠냐라고 물어보는데, 그러면 저는 사실 테슬라를 권장하진 않아요. 왜냐면 운전하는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운전했던 분들은 사실 테슬라를 사면 그 운전하는 재미는 없거든요. 하지만 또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테슬라를 주변에서 많이 사주면 좋죠. 지인이 하나 샀는데 그 테슬라는 프로그램이 재밌는 게 테슬라를 구매할 때 그 구매에 도움을 줬던 분 3명을 픽을 할 수가 있고, 그중 그 3명에게 한 30만 원 정도의 테슬라 크레딧을 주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구매했던 한 분이 저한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 테슬라 크레딧 30만 원이 저의 테슬라 그 계정에 들어와서 그걸로 지금까지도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김동준님 안녕하세요. 지금 휴가 가서 편하게 쉬고 있고, 사실 유튜브 하는 게 저는 제가 여가를 또 즐기는 방법의 하나이기 때문에 너무 즐겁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테슬라 주가는 대상승을 했지만 혹시라도 테슬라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아, 이거는 이제 운전의 재미는 나는 느낄 필요가 없어, 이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고, 사실 저희가 이제 자동차를 표현할 때 애마라고 하잖아요. 사실 애마라고 표현한다는 걸 그 차량을 사랑하고 운전하는 걸 좋아한다는 뜻인데, 그런 표현을 쓰시는 분들은 사실은 테슬라라는 차량은 조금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안전해서 사실 운전에 집중이 안 돼요. 그 테슬라 보면 그 모니터가 크잖아요. 그 모니터 안에 뒤에서 오는 차나 옆에서 오는 차, 또 주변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이게 다 그 안에 들어와 있어서 사실은 너무 안전하고 저희가 운전할 때 사실 신경 써야 할 게 거의 없는 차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솔린과 다르게 엑셀을 뛰는 순간 감속이 되면서 브레이크가 걸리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운전 중에 다른 짓을 하다가 보면 차가 막 자기 맘대로 막 세게 가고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테슬라라는 차는 기본적으로 전기차여서 그 뭐 방심하고 다른 일을 하고 제가 엑셀에 힘을 덜 주고 있으면 자기가 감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전성에서는 확실히 좋고요. 그리고 예전에 그 뉴스 보면 샌프란시스코 절벽에서 자살을 하기 위해서 막 100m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테슬라가 전복도 안 되고 100m 밑에 추락했는데 그 가족까지 다 아무 부상 없이 구조된 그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전기차가 제일 위험한 게 화재인데 화재만 없다면 충격에는 엄청 강한 차 같아요. 그 제 차를 타보면 옆 운전석이나 뭐 조수석이나 문에서 제 몸까지 간격이 굉장히 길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이 이게 바깥쪽으로 돌출된 양상이 약간. 그래서 웬만한 사고에서는 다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사실 이번에 이제 베트남에 오면서 제가 비행기에서 그 영화를 봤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라는 영화였어요. 근데 거기 보면 굉장히 밝은 아기가 발레를 하는 그런 영화고 손석구가 약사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발레를 한 애가 고등학생 여학생인데 걔네 엄마가 운전 중에 덤프트럭 사고로 사망을 해서 고아가 된 그런 스토리인데, 그런 걸 보면서도 사고가 없어야 좋지 않을까. 근데 테슬라라는 차는 기본적으로 주변에 모든 차가 테슬라라면 사고 발생이 굉장히 낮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사고가 나도 사실은 크게 다치지 않을 거라는 조금 생각이 드는 차긴 합니다. 땡구님이 선생님 의료 AI 가망이 없는 건가요? 구체적으로 의료 AI라는 게 혹시 뭔지 말씀해 주시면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의료 AI에 관심이 있어서 최근에 셀바스 AI 샀다가, 셀바스 AI의 자회사 셀바스 헬스케어 샀다가 오랫동안 물려 있었어요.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친구분 한 명이 추천해서 샀었는데 1년 동안 물려있다가 겨우 수익 얻고 탈출했더니 엄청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셀바스 그 헬스케어 주식이. 코어라인 소프트 혹시 한국 회사인가요? 제가 의료 AI 관련 회사는 제가 대표적으로 아는 거는 리커전 파마슈티컬라고, 템퍼스 AI는 제가 아는데 뭐 코어라인 소프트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28,000원 평단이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한국 주식인 것 같은데요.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한번 공부해보고 좋은 주식이면 저도 들어가서 물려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모든 주식은 기다리면 다 수익을 주죠. 어쨌든 오늘 주제는 역사적인 테슬라의 전고점 돌파 날이었고, 여러분들도 성투하시고, 테슬라라는 회사는 투자해놓으면 언젠가는 수익을 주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막 몇백 주 들고 가고 싶고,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게끔 이끌어 주셨던 제 친구분이 사실 테슬라 지금 600주를 들고 가시고 계신데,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 갖고 있겠더라고요. 변동성이 심해서. 그래서 제 역량에 맞게 투자를 했고, 하지만 지금도 이제 전고점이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투자해서 또 테슬라 물린다면 조금씩 또 평단을 낮춰 가다 보면 또 언젠간 수익을 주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제 지금 근데 시간이 한국 시간으로는 7시 반이 넘어가고 있어서 저는 사실 시차가 지금 한국 시차로 돼 있어서 이 시간에 활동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아유, 제 방을 보여주고 싶은데 워낙 지저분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제 방 공기를, 제 가방 이렇게 막 널브러져 있습니다 지금. 네, 방 자체는 엄청 좋네요. 그리고 어제 제가 명품 모자를 샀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제가 좀 flex 하고 싶어서 오늘 월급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제 제 명품을 질렀는데요. 이게 프라다 모자입니다. 가격은 50만 동입니다. 어제 그 사이공 스퀘어에 가서 샀는데, 50만 동 달라고 하길래 흥정도 않고 줬더니 다른 가게에 갔더니 20만 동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기 당했습니다. 어쨌든 근데 사기를 당했어도 굉장히 만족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